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스터 세신입니다. 오늘은 세신사분들의 근무 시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얼마 전에 어떤 손님께서 나름 일찍 오셨는데 저에게 와, 니 왜 이리 빨리 왔노? 이렇게 말씀하시길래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대체적으로 근무 시간은 열한 시간에서 열두 시간 정도입니다. 목욕탕에서 일을 하시기 전에 목욕탕 관리인 측과 계약할 때 조율하셔야 될 부분인데요. 대부분 아침 출근 시간은 아침 여섯 시부터 일곱 시 사이이며 뭐 경우에 따라서 여덟 시에 시작하신 분들도 계십니다. 대부분 출근 시간부터 열한 시간이나 열두 시간 정도 근무하신다고 보면 되시고요. 본인이 빨리 가고 싶거나 조금 늦게 가고 싶다면은 알아서 눈치껏 이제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손님이 있으나 없으나 세신사가 목욕탕에 상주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단 목욕탕과 찜질방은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목욕탕은 열 시에서 열한 시에 끝나지만 이제 찜질방 같은 경우는 이제 스물네 시간 동안 운영을 하기 때문에 야간 파트에 오신 분들과 이제 인수인계를 해야 되는 일이 있어요. 그래서 인수인계 때문이라도 일반적으로 목욕탕에서 근무하시는 세신사분들보다 조금 더 이제 늦게 퇴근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쉬는 시간에 대한 것입니다. 청소해야 하는 곳이 생각보다 많고 열심히 해도 티가 잘 안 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횟수가 좀 많지만 그래도 다 금방 끝낼 수 있는 일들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손님들이 오시기 전에 미리미리 청소하고 정리를 다 끝내 놓으면은 뭐 한 이십, 삼십 분 안에 끝낼 수 있더라고요. 청소하고 손님의 때를 밀어드리는 시간 말고는 거의 다 자유시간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미스터 세신이었습니다.